거죠.
첫 번째는 성적으로 자꾸 내가 다가가서 남편과 관계를 가지려고 노력하는 거.
네.
두 번째는 내가 성형을 하는 분들이 있지.
네. 성형을 해서.
왜냐면 이제 남편이 하도 지적질하니까 갑자기 언제부터, 아, 지가 언제부터 지적질했냐고.
음, 음,
그러니까 그걸 할 필요가 없다. 근데 남편을 붙잡으려고 또는 상간녀랑 비교를 해가지고 나의 컴플렉스가 자꾸 올라와서
음. 이렇게 성형하면 남편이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고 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.
절대로 더 멀어집니다. 더 멀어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성형은 한 번 하면 되돌릴 수가 없다는 거.
네. 어, 음,
돈은 또 엄청 들어갔지. 그러니까 한 번 수술하고 했는데 멀어지네?
네, 네, 네.
효과는 없네? 내가 이거 왜 했지? 그러니까 절대 성형은 하지 말고, 성형했다고 해서 저기 상간녀랑 정리하고 돌아온 경우 없어요.
그쵸.
아내는 아내분만의 고유의 가치가 있어. 그냥 그 가치 딱 유지하시라고.
네. 음,
몸에 누구나 다 컴플렉스가 있지. 저도 컴플렉스가 있어요.
음,
다 있어. 하지만 서로 좋았기 때문에 만난 거고 또 그동안 살아온 거야. 아무 문제 없어.
음,
근데 바람나서 저렇게 미쳐서 그런 거기 때문에 아내분이 싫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지가 끼로 인해서 바람나서 미쳐서 지적질하는 거니까 의미를 두지 말고 성형은 할 필요가 없다.
음, 더 하지 말고,
차라리 친구들이랑 어울려 놀고 내가 이뻐졌으니까 사람들 많이 만나고 그러면 자존감을 높이라는 얘기예요.
네, 음, 음.
그래서 몸은 보여줄 필요가 없다.